사랑하는 여러분, 고통의 깊은 골짜기를 홀로 걷고 계십니까? 삶의 무게가 어깨를 짓누르고 한 줄기 빛조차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신음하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는 절망의 끝에서 희망을 부르짖는 영혼들의 간절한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도를 통해 지금 이 순간 당신을 감싸고 있는 모든 아픔과 슬픔 위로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능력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은혜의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희망의 증거를 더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위로와 기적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를 얽매는 모든 사슬이 끊어지고 참된 자유를 선포하는 기적의 현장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한 자매님이 고통스러운 목소리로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놓습니다. 저는 암 환자입니다. 오랜 투병 끝에 얼마 전 퇴원했지만 상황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암세포는 너무나 오랫동안 제 몸 안에 머물렀고 거대한 종양이 되어 폐까지 번져나갔습니다. 이제는 제 몸을 스스로 가누기조차 힘겹습니다. 오랜 시간 저를 괴롭혀온 이 암으로부터 온전한 치유가 필요합니다. 설상가상으로 이제는 머리에 생긴 감염이 이마와 피부 전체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박테리아가 저를 잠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저를 깨끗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자매여, 당신의 치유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지금 이곳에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치유의 손길이 당신 위에 머무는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당신의 가문을 짓누르던 암과 죽음의 저주, 그 모든 대물림되는 고통의 사슬은 지금 즉시 끊어질지어다. 암의 영들아, 질병의 영들아, 너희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감염과 종양, 단 하나의 암세포도 남김없이 그 몸에서 사라질지어다. 지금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풀어놓습니다. 주님의 치유의 능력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당신의 온몸을 덮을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이제 그 자리에 하늘의 평강이 가득할 것이며 마르지 않는 기쁨이 넘쳐 흐를 것입니다. 풍성한 건강과 생명이 당신의 것이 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한 아이의 어머니가 간절한 마음으로 앞으로 나옵니다. 그녀의 눈에는 아들을 향한 애끓는 사랑이 가득합니다. 저는 제 아들이 온전한 자유를 얻어 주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제 아들이 입을 열어 말하고 세상과 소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저희 삶에 이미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저는 본래 다른 신을 섬겼지만 주님께서 친히 저를 찾아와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불과 몇 주 전 저는 종교의 껍데기가 아닌 주님과의 살아있는 인격적인 관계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확신을 얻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제 아들이 모든 속박에서 풀려나 완전히 자유롭게 될 것이라는 것을요. 할렐루야. 살아계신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 아들의 삶을 묶고 있는 모든 대물림되는 저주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끊어내노라. 그의 정신을 괴롭히고 고문하는 모든 저주를 파하노라. 자폐의 영, 정신적 고통의 영, 소리에 민감하게 만드는 영, 말하지 못하게 하는 벙어리의 영아, 너희 모두는 지금 당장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닫힌 입은 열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될지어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이 아들에게 온전한 정신을 선포하노라. 혼란과 두려움 대신 하늘의 평강이 그의 마음에 가득 채워질지어다. 이 가정 위에 풍성한 생명과 평화, 기쁨이 강물처럼 흐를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부터 당신의 아들이 날마다 변화되는 모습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보이지 않는 사슬에 묶여 신음하던 많은 영혼들이 자신의 아픔을 적은 종이를 들고 나아옵니다. 그 종이에는 우상숭배와 주술, 우울과 불안, 중독과 정신적 고통의 흔적들이 가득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 악한 말로 심겨진 모든 저주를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깨뜨립니다. 당신의 가문을 따라 흐르던 어둠의 저주들을 끊어냅니다. 당신이 고백하며 내려놓은 그 목록에 붙어있는 모든 악한 영들, 주술의 영, 우울의 영, 불안과 중독의 영, 정신을 괴롭히는 모든 어둠의 권세는 내가 셋을 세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떠나갈지어다. 하나, 둘, 셋, 떠나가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풀어놓습니다.
지금 당신의 영혼에 평강이 임할지어다. 기쁨과 풍성한 생명이 당신을 가득 채울지어다. 이제 당신의 정신은 온전해졌으며 상처로 가득했던 과거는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지워졌음을 선포합니다. 여기 예수님을 향한 보석처럼 귀한 마음을 가진 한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온종일 어머니에게 속삭였습니다. 엄마, 하나님이 저를 위해 무언가 준비하셨대요. 저도 축복을 받고 싶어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아들아, 하나님께서 너를 얼마나 자랑스러워하시는지 아니? 너는 하나님께 너무나 특별한 존재란다. 너의 마음은 정말 아름답구나. 하나님께서는 너를 통해 놀라운 계획을 이루실 거야. 나는 너를 통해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환상을 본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들린다. 내가 세상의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약하고 어리석은 자들을 들었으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까지 너의 정체성을 공격했던 모든 말의 저주들은 사라질지어다. 너는 부족해. 너는 다른 아이들처럼 할 수 없어라고 속삭이던 모든 거짓의 영들은 지금 당장 떠나갈지어다. 너의 가문을 묶고 있던 모든 부정적인 사슬을 끊어내고 사람들이 너를 향해 던졌던 모든 상처의 말들을 영적 세계에서 제거하노라. 이제 너의 생각과 마음속에 창조적인 기적이 일어날 것을 선포한다. 부족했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창조적 기적이 임하여 온전하고 총명한 생각과 풍성한 생명으로 가득 채워질지어다. 성령의 불이 임하여 너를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 기쁨으로 충만하게 할지어다. 할렐루야. 지금 여러분의 어깨를 짓누르던 모든 무거운 짐들이 벗겨지는 것을 봅니다. 당신이 짊어지고 있던 모든 죄책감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사탄이 당신에게 속삭였던 수치심과 정죄함, 죄의식의 모든 거짓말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두려움을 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게 막으려는 사탄의 모든 계략은 파쇄될지어다. 두려움아, 떠나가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으십시오. 마음의 평안을 얻으십시오. 기쁨을 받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당신의 가정을 위해 너무나 특별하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당신을 경탄하게 할 만큼 위대한 계획을 말입니다.
과거의 관계 속에서 당신을 조종하고 상처 입혔던 모든 악한 영적 관계의 고리를 끊어냅니다. 그로 인해 당신을 억압했던 모든 어둠은 완전히 사라질지어다. 당신의 미래는 광명과 같이 빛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위해 당신을 사용하실 위대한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당신을 만드신 모든 모습 그대로 당신은 그분의 영광을 위해 아름답게 지음 받았습니다. 이제부터 당신의 삶이 밝게 빛나며 평화와 기쁨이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당신 위에 있습니다. 당신은 주님 안에서 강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겪은 모든 고통의 시간은 당신을 연단하는 불과 같았다고. 원수가 해를 입히기 위해 사용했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당신의 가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담대하고 부끄러워하지 않는 모습을 보며 너무나 자랑스러워하십니다. 사탄이 당신을 공격하는 이유는 당신 안에 있는 성령의 능력과 당신이 그의 나라에 입히는 타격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다음 세대를 강력하게 일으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에 결코 마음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평화와 기쁨을 앗아가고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하려는 사탄의 속임수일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깊은 어둠 속에 있을지라도 소망은 있습니다. 어떤 깊은 상처라도 치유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는 용서와 자유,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선포된 모든 치유와 회복, 자유와 평강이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분들의 삶 가운데 동일하게 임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